싸움의 승자와 패자는 완전히 갈립니다. 싸움의 패자는 체포되고 매맞고 고문당하고 모욕당하고 처형당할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싸움의 승자는 적을 체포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또 고문하고 무시하면서 모욕을 주고 처형을 합니다. 전쟁에서 승자와 패자의 그 모습은 이렇게 확실하게 갈리게 되지요. 승자, 승리한 자와 패한 자의 모습은 확연히 다릅니다. 완전히 그 모습은 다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일주일의 행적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승자인지 아니면 패자인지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주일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월요일에는 성전 청결을 합니다. 화요일에는 영광스러운 죽음을 예고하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또 논쟁을 하시고 감람산에서 설교를 하십니다. 수요일은 침묵의 날입니다. 침묵 속에서 보내, 보내십니다. 목요일은 번민의 날입니다. 최후의 만찬과 세족식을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체포당하십니다. 금요일은 수난의 날입니다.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지요. 토요일은 비애의 날입니다. 삼엄한 경계가 펼쳐진 가운데 무덤 속에 우리 예수님은 머무르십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이라고 말합니다. 그 의미는 수난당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고 온갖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골고다 언덕을 구레네 시몬의 도움을 받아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지요. 지고 가신 바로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 예수님은 처참하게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패하신 겁니다. 과연 패하셨을까요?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났을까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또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첫 번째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혼자 지고 가십니까? 두 번째는 십자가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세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절규하셨을까요?
에덴 동산에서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의 삶의 연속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그리고 인간을 지으십니다. 자, 인간을 창조하신 이후에 그 삶은 에덴, 에덴 동산에서의 삶은 승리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산에서 패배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승리만이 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후에 인간은 비참하게 패배의 연속입니다. 계속 패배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사탄으로부터 또 죄의 유혹으로부터 늘 패배하며 살아가는 인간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혼자, 혼자 지고 가실까요? 사실은 아닙니다. 혼자 지고 가신 것은 아닙니다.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오는 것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십자가를 짓고 지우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합니다. 백성과 또 그를 위해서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서 또 우리 예수님의 그 고통당하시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여자들은 울면서 따라오지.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수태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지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님과 함께 끌려갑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합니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서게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십자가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십자가 위에서의 첫 번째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을 그대로 고백하면서 말씀하시면서 용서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원수들이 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본인들이 하는 그 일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간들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은 용서하시죠. 십자가 앞에서는 그의 옷을 나눠 제비를 뽑습니다. 사람들은 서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관원들도 비웃으면서 조롱을 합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든 그리스도라고 하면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너가 구리, 그 그리스도라고 하면은 너가 스스로 구원해봐라. 그렇게 조롱하는 겁니다. 군병들도 나와 신포도주를 주면서 희롱합니다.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 왕이어거든 내가 너를 구원하라. 내가 너를 구원하라. 예수님 위에는 이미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그렇게 쓴 패가 붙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인정해서 그 패를 붙였을까요? 아닙니다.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하느라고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패를 써 붙여놓았지요. 달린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이 비방을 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너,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다른 한 사람이 꾸짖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우리는 이 십자가에 달린 것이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꾸중을 하면서 우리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라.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강도의 이 부탁을 듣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서 두 번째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회개하는 죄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 그렇습니다. 분명히 강도짓을 했고 그래서 십자가에 죽을 만큼 아주 모진 죄를 지어서 사형을 받는 그 강도, 그 강도는 죽어 마땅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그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길을 열어 주셨지요. 군병들이 예수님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합니다. 네 깃에 나눠서 각각 한 깃씩 얻고 그리고 속옷도 취합니다. 예, 속옷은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인데요. 어, 서로 어, 군병들이 말합니다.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이건 찢지 말고 어, 누가 얻을 것인지 한번 지, 제비를 뽑아보자. 에, 그렇게 에, 그들이 에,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에, 말은 이미 성경에 에, 저희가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에, 응하게 하는 에, 그런 일이었죠. 군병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마리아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세 번째, 십자가 위에서 세 번째 말씀이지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제가 아들입니다. 십자가에서 달리신 우리 예수님이 저 아들입니다. 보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말씀을 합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내 어머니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어머니를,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시게 되지요. 우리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 사이에 존재하시는 그 깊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길을 갑니다마는, 그러나 그 아파하는, 슬퍼하는 그 어머니를 보고 아들임을 확인시켜드리고, 그리고 어머니를 부탁하는 우리 예수님의 인간적인 그 사랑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정오가 되었습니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해서 오후 세 시까지 깜깜합니다. 그 어둠이 계속됩니다. 오후 세 시쯤에 우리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질러 절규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절규하실까요? 하나님을 향한 절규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네 번째 하시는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죄 때문에 이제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받은 우리 예수님께서 고뇌하시고, 그리고 그 죄를 담당하신 우리 예수님의 그 절규를 보게 되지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림당했다고 하는 그 느낌은 완전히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도 버림을 받았다고 느껴지는 우리 예수님의 그 절규가 어떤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만합니다. 거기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엘리야를 부른다. 다 뭘 모르고 하는 말이지요. 이후에 예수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에 그 말씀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섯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고난이 우리에게 육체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지극히 인성을 가지신, 인성을 가지신 우리 예수님. 사람들도 사고가 나서 피를 쏟게 되면 갑자기 목이 마르게 된다고 하죠. 그래서 출혈을 많이 했을 때에 그 환자들이 그때에 목마르다고 해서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아주 치명적인 그런 회복 불능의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혈을 많이 했을 때는 오히려 물을 마시지 말아, 마셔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당하시고 또 피를 흘리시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십니다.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먹으면 그 해융을 우슬초에 매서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줍니다. 남은 사람들이 참견을 합니다. 가만두어라, 가만둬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앞에서 그랬죠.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부르니까 가만둬봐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그러면서 조롱을 하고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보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받으신 후에 말씀을 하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여섯 번째 말씀이지. 여섯 번째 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말씀하십니다. 대속하시는 예수님의 속죄가 성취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어린 양의 승리의 외침입니다. 그야말로 대제사장과 그리고 율법학자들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이제는 다 끝내자, 끝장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처형하면 모든 게 다 끝날 것이다. 저 꼴을 보기 싫은 저 인간을 끝내자 했는데, 그래서 이제는 이게 모든 것이 다 끝냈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바로 성취되었다고, 일을 다 이루었다고 하는, 우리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을 다 이루었다고 하는 어린 양의 승리의 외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주간에 고난당하신 예수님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취했다는 거예요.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이 고난주간에 승리의 주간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은 승리함으로 모든 것을 성취했다고 하는 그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찬양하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을 기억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어, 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 고난에 동참한다 할 이유가 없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다 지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다 어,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시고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고백하고 믿으면 우리 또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의 어둠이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면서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한 가운데가 쫙 찢어졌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외치지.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그 이유는 뭘까요? 우리 예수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죄로 말미암아서 나갈 수도 없고 또 그 은혜를 입을 수도 없는 그런 죄악의 엄청난 그 장벽, 그 장벽을, 그 죄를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어린 양 제물이 되어 주셔서 그 죄를 다 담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어 주셨단 말이죠. 바로 그 제물이 되어 주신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일을 이루셨다고 선언하신 거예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 그 성전, 성전에 지성소와 성소의 그 휘장, 막았던 그 성전의 그 휘장은 더 이상 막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휘장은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일곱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님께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우리 예수님은 운명을 하시죠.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룰 것을 분명히 확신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승리는 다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심으로 승리를 선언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실 수 없었다고 하면, 다 이룬 게 아니다라고 말한다고 하면 승리가 아닙니다. 다 이루지 못했는데 어떻게 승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패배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요, 수난의 날을 왜 승리의 날이라고 부릅니까? 왜 승리의 날이라고 불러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으시, 이루셨기 때문에 성취의 날이고 그리고 승리의 날이라고 우리는 부른다 말이에요. 하나님은 패배감에 젖어있는 인간들을 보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승리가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죽음에서 승리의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장 크게 고통을 받으실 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더 큰 의미를 둘 수가 있습니다. 길지 않게 일곱 말씀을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시고자 원하셨던 모든 사역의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사역의 결론이 뭐라고요? 패배했어요? 승리했어요? 승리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성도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고백하는 자들. 십자가에서 패배한 우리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음을 고백하는 자들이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죄사함의 사역을 다 이루셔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자가 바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금요일에 승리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이지요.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말씀을 승리의 고백으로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성취하셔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성찬에 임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 확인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패배하신 분이 아니라 승리하신 분. 그리고 그 승리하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하면 내 삶 속에서 그 어떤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겨나갈 줄로 믿습니다. 뛰어넘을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사탄 마귀는 우리를 계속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냥 뭐 편안하게 살도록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예수 믿는 자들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교회를 깨뜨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세상 속에 있는 사탄 마귀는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이런 싸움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결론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패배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승리한다 말이죠. 승리하게 하신, 승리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이 이천이십삼 년 바로 성금요일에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면서 또 부활주일에 주님을 고백하면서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씀 없으면 가상칠언은 실패의 선언이지만 다 이루었다는 말씀으로 가상칠언은 성취의 선언, 승리의 선언이 되었다. 아멘. 뭐가 멋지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힘차게 합니다. 시작! 다 이루었다는 말씀 없으면 가상칠언은 실패의 선언이지만 다 이루었다는 말씀으로 가상칠언은 성취의 선언, 승리의 선언이 되었다. 아멘. 기도합니다.